노봉주도 비싸지. 근데 이게 술을 다 잘 담가야지. 앰뷸런스에 실려간 사람 있어요.
근데 저기다 장수말벌을 섞어도 상관없어요.
이게 칠 년에서 팔 년 된 산삼. 그래도 몸에 좋은 거 먹었다. 에?
예.
요거 같은 경우는 집을 띄고 비닐로 해서 이제 이거는 이제 가져가서 이제 냉동에다 한 이삼십 분 동안 살짝 얼렸다가 다시 여기다 집어넣으면 얘가 깨어나거든요. 그리고 이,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바깥에 외부에 나와 있는 벌들, 그건 이제 이 잠자리 채로 해서 이제 잡아갖고 바로 여기다 집어넣고요.
따놓으면 이게 하나하나 들어가면 아,
그러면 확실하게 독을 덜 쏘겠네요. 그냥 바로 넣으면.
아니야, 얘네들이 막 쏴. 생명의 위협을 느끼니까 그냥 막 쏘더라고.
아, 그럼 얼렸다는 거랑 그 그냥 넣은 거랑 차이점 좀.
아, 그렇게 크게 차이는 없어.
맛은 어떠지? 그러니까 뭐 약간 뭐 맛이 다 독특한 맛이 있어요.
음.
비리거나 아니면
음, 이게 맛있다는 사람들이 거의,
별로 없어요. 약으로 먹는 거지.
근데 이, 이게 또 맛있다는 사람들이 이거를 반병을 먹어갖고 앰뷸런스에 실려간 사람이 있어요.
병원 실려가
친구가 야, 야 노봉주 먹자 이러고서 불러갖고서 그 친구한테 한 잔 먹, 먹였는데, 그리고 잠깐 화장실 갔대요.
그거를 술로 먹었구나.
그 친구는 화장실 갔다 와보니까 얘가 반병을 다 먹고 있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야, 이걸 다 먹으면 어떻게 이거 큰일 나 그랬더니 얘가 뭐 괜찮은데 그러더니 한 십 분 있다가 쓰러지더래요. <laughs>
병원에 바로 가야지.
예, 앰뷸런스 싣고 바로 가갖고 그래도 천만다행이지.
여기 저 종이컵 큰 거
뭔 맛이지?
네.
거기다 막걸 먹었어. 술이 취하니까.
어,
그리고 그냥 입술이 막 붕고 그러는데
아, 입술이 부어요.
어, 네.
큰일 나 많이. 약으로 유리잔 조그만 거에다 하나씩 먹어요.
네.
근데 그냥 그냥 소주 맛은 아닐 거 아니에요.
나는 그게 노봉주에 대한 맛은 모르겠는데, 아, 이게 왜 맛있나? 다른 사람들이 이게 맛있다는데. 근데 나는 노봉주는 별로더라고, 맛은.
혈액순환 이런 데 좋, 혈액순환 뭐 이런 데 좋다 그러니까 그러지.
예.
뭐, 뭐 맛있는 술은 아니야.
네.
또 주당들은 가리지 않고 그것도
네.
아니, 아는 사람들 많이 주면 안 돼.
<laughs>
네, 그렇죠.
비싸잖아요, 또 노봉주가.
노봉주도 비싸지. 근데 이게 술을 다 잘 담가야지.
집하고 애벌레하고 다 담그는 게 좋다 그러더라고.
네, 그게 원래 이제 뭐 노봉, 노봉방주라 그러는데, 근데 그게 이제 독침이 제일 약이래요. 다른 거는 뭐 크게, 애벌레는 이제 순수 단백질이고.
제가 그 벌집을 한번 끓여 먹어봤는데 그거 맛있던데요.
음.
그거 끓여 끓여.
<laughs> 벌집을.
네, 그때 산에 있을 때 가마솥에다 끓여, 끓여가지고 약간 꿀물 맛도 나고 그 신선봉에서 먹었는데 그 얼어 죽는 날, 와, 그걸 살 것 같더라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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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꿀맛도 나고 흙맛도 나고.
몇 마리가 안 되니까 이게 좀 아쉬워요.
<laughs>
아니, 예전에 그럼 이거 장비 없을 때는 어떻게 땄습니까?
그냥 돌 던져서. 멀리서 그냥 돌 던져갖고서.
돌 던지면 그 찾아와서 쏘더라고.
<laughs> 예, 그런 경우 있더라고요. 근데 두세 번 더 헝클어 놔야지 아예 안 오더라고요. 어, 얘가 좀 가라앉아야겠다.
건잠수복 입고 땅에다 그냥
야, 건잠수복은 최고지.
혼자 옆에 선배님들 파리채 들고 킬라 뿌리고 있고.
뚜께가 이만하니까.
와, 저게 근데 삼 개월 만에 축구공보다 더 커진다고요?
응.
저건 지금 딱 핸드볼공만한데.
핸드볼공, 그지. 럭비공보다 훨씬 크고, 하여튼간. 어마어마하게 커, 하여튼간. 저거는 큰 거는 낙하산 강하기 전 산악복 입는 것 같다. 자꾸. 아, 아, 왜 해가 나는 거야, 자꾸. 아, 더운데. 어우, 찜질방이야, 찜질방.
건들면 많이 나와. 얼른 갖다 놓고.
조금 더 뒤로 나가서. 오씨. 두 마리 잡. 이, 잘 봐봐. 독을 쏴.
그
아, 진짜 덥네.
팔월 정도 되면 진짜 제대로 된 거.
어, 그치. 구월달 되면 더, 더 좋고. 애벌레가 이제 다 말벌로 거의 다 되는 현상이니까. 이거는 말벌 전용 비닐이야, 이게. 이게 왜 그러냐면은, <laughs> 뚜, 두께가, 두께가 되게 두꺼워요.
어, 뚫어, 뚫어버리니까 뭐. 아, 이거 완전 사르프대 아닙니까? 사르프대?
<laughs> 어.
그 사르프대 수준인데.
이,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뚫으려고 하면 한 거의 이, 삼 일 동안 해야지 얘가 뚫지. 근데 저거 지금 비닐 같은 경우는 세 시간, 네 시간 있으면 뚫어, 저거.
<laughs> 이거 뭐?
어, 빵꾸가 나. 네, 가볼게요. 예, 예.
수고하셨습니다. 저 정도 되면 술 담으면 한 가격은 어느 정도?
저거는 뭐, 팔 정도는 아니고, 세 개 정도 담아야지.
세 개 정도?
어, 모아놨다가 한 칠십 마리에서 팔십 마리 정도?
네. 그럼 담았던 술에다 또 넣고 또 넣고 그런, 그런 거예요?
어, 그 일정한 양에다가 집어넣은 거는 또 다른 데다 옮겨 담고, 또 이제 새로 술을 담아갖고 거기다가 또 담고, 그런 식으로.
음. 근데 저거는 말벌이었잖아요.
어.
근데 저기다 장수 말벌을 섞어도 상관없어요.
섞어도 상관은 없는데 이제 따로 팔지. 그냥 섞어서 팔면은 값어치가 덜 나가니까.
저거 세 개 정도의 크기 정도 되면 금액은 어, 어느 정도 나가요?
어, 어. 칠십 마리, 팔십 마리 정도 해서 십이만 원에서 십오만 원?
그리고 또 큰 거는 또 비싸잖아요.
장수말벌은 비싸. 땡벌이라고 있거든? 땡벌?
땡벌 예전에 와 그거 그거 쏘여봤는데 머리에서 계속 파고들더라고요.
어. 맞아. 안 떨어져?
와, 그 계속 뭐가 아예 파고드는 게 막 포크레인으로 파는 느낌입니다.
몸에 붙으면은. 어. <laughs> 그치.
예전에 송희준 숨겨놓은 데가 있어가지고 땅을 파는데 거기서 윙 나오더라고요.
어. 어.
침이 계속 파고들어가지고 머리 한 혼자 수백 방 때렸습니다.
어. 야, 건강이 좋아졌겠다. 야. <laughs>
이 모양도 값어치가 있습니까? 모양이 이쁘면 뭐.
모양. 집만 따로 파는 경우도 있어. 집. 말벌집. 이렇게 큰 거만.
아,
그거는 이제 초겨울 같은 경우, 말벌 없는 경우, 뭐 장식용으로도 파는 경우가 거의 많고, 건강원 집 있잖아.
그건 그건 무... 네.
그런 데다가 옆에다 이렇게 달아놔.
아, 네.
그러면 되게 멋있거든.
그건 얼마씩?
아니면 이제 다려 먹는 사람들도 있고.
그건 얼마씩?
한번 한 요 정도는 한 오만 원, 이 정도는 한 십만 원.
어, 어.
벌집만 파는 경우가 그런 거고, 벌하고 같이 팔 때는 이제 술하고 같이 넣어서 파니까 벌집 애벌레 말벌.
그 정도 크기에 한 십만 원짜리 크기의 벌집을 담았을 때는 어느 가격은
응. 그 정도면은 말벌이 한 오백 마리, 육백 마리까지는 나오지. 사오십만 원 정도?
사오십만 원.
어.
아, 금액이 엄청나네.
어. 어. 이 그리고 이게 말벌 같은 경우는 독성이 칠십 배야, 칠십 배. 장수 말벌은 오백 배야, 오백 배.
아,
그래서 쏘이면 안 된다는 거야. 장수 말벌 쏘이면 <laughs> 큰일 난다니까, 진짜.
장수는 이제 지금 얼리러 가는 겁니다.
어, 얼리러 냉동고에 잠깐 기절을 <laughs> 시키겠습니다. <laughs> 역시 집안이 시원해.
오늘 어우 시원하게 들어가네.
아, 그래. 한여름에 덥잖아, 니네도. 시원하게 들어가 있어.
어,
<laughs> 아, 이제 나가서 좀 쉬었다가 닭을 넣고.
약재를 건져내고 이제 잘 끓이는 겁니까?
음. 원래 약재로 두 시간을 끓이고, 그래야지 이 상황버섯이 우러나거든. 그리고 나서 닭을 집어넣는 거야. 이게 상황버섯이야. 이 까만 거.
우선 아, 그래서 꺼먹구나.
이게 이제 우러나갖고.
숯에다 끓인 것처럼.
응. 약물이 완전히 시커멓게 우러나요.
어,
이게 대물전대야. 약통이잖아, 이게 약통. 내두가 더 길어. 연수가 엄청 먹었다는 거야, 이게 지금. 이 귀한 걸 여기다 놨어.
어. <laughs> 간단하게 보면 산, 이게 산삼입니까?
<laughs> 산삼. 여기에 산삼이야. 어.
이거는 뭐 약재는 어떻게 합니까? 따로 뭐 버리는 건 아니잖아요.
아, 버려야지.
이것도 버려요?
이, 어, 이거 다 우러났기 때문에.
이건 뭐 제가 그냥 입에다 <laughs> 안 씻어도 될 것 같은데 약재 다
어. 잠깐만, 내가 씻어줄게. 이게 칠 년에서 팔 년 된 산삼.
끓이면 맛은 다 날라갑니까?
효능은 다 빠진 거지, 거의. 어. 그래도 이제 산삼을 먹는 의미는 이제 그게 더 큰 거지, 어떻게 보면.
아, 아직은 다 안 빠진 것 같습니다.
<laughs> 그래요? 이게 산삼 줄기네, 산삼 줄기.
아, 산삼 이게 또
산삼 줄기.
여기다 그냥 바로 다 끓여가지고.
음. 장닭은 되게 질기더라고.
그죠?
중닭이 좋더라고, 나는.
군대 있을 때 독사 먹이고 막 일부러 막 닭들이 털이 빠지지 않습니까?
음. 음,
그거를 오븐에 구워가지고 먹는데 진짜로 와, 타이어 뜯는 것보다 더 질기더라고요.
음. 어.
이거 그 끊으려고 해도 안, 안 끊기더라고요. 살다 살다 그렇게 질긴 닭은 처음 봤어요.
그, 그래도 몸에 좋은 거 먹었다, 에? 이제 불을 한번 좀 피웠다가 닭을 넣자고.
이 나무들은 다 어디서 떼온 거예요?
산에서 참나무, 이게 참나무거든?
어.
이런 거 할 때는 딴 나무보다는 참나무가 훨씬 좋더라고. 맛도 있고 숯도 오래 가고.
선배님이 다 도끼질 해가지고 자른 거예요?
그지? 아, 이게 내 땀방울이 <laughs> 안 들어간 게 없어요. 여기 닭을 가지고 올게.
닭을 키운 거 잡으신 거예요? 아니면?
닭 마트에서 잡아왔어. <laughs> 마트 잡. 아, 그 전에 이제 말벌 한번 보자. 이제 정신이 들고 있다. 오, 날개짓. 오, 좋았어. 이제 쏜다. 이제 계속.
어, 쏘는
오, 뭐 깨어났어.
오!
어, 움직인다, 움직인다.
오! 애벌레 먹방 한번 해볼까? 사람 움직이는 애벌레를 어, 한번 <laughs> 괜찮을까 맛이?